안녕하십니까. 새누리당 해운대 기장을 국회의원 하태경입니다. 어제 에, 새정치연합 문재인 대표 측에서 어, 새누리당 국회의원 다섯 명, 저를 포함해서 어, 다시 고소하는 일이 이, 발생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제가 오늘 여기 나온 이유는 말문이 막히면 악의적으로 고소하는 고소왕, 소위 이른바 고소왕 징계법을 추진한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어, 저는 다음 주 중으로 고소고발을 정치 도구로 활용하는 악의적 고소왕을 징계하는 가칭 고소왕 징계법 국회법 개정안입니다. 고소왕 징계법을 발의할 예정입니다. 우리 정치에 구태로 남아있는 고소고발의 남용에 대한 정치권의 자성과 국회 차원의 방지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동료 의원에 대한 무분별한 고소고발, 무고를 국회 윤리위 차원에서 징계할 수 있는 법률적 근거를 마련하기 위함입니다. 아시겠지만 새정치연합은 어제 십일일 본 의원을 문재인 의원 명의로 허위사실 유포와 명예훼손으로 작년 여름에 이어 두 번째로 검찰에 고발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저는 문재인 대표에게 대한민국 군사주권이 있는가라는 답변을 했고, 이 답변에 말문이 막히자 검찰 고소 카드를 꺼낸 겁니다. 문재인 대표에게 묻습니다. 문재인 대표가 작년 시월 이십칠일 대한민국이 군사주권 포기 선언한 것이다는 발언을 근거로 여전히 대한민국에 주권이 없다고 생각하는가 하는 질문을 한 것인데, 여기에, 여기 어디에 허위 사실이 있는지, 또 우리나라에 군사주권이 없어 비통하다고 한 김기종의 발언 내용이 유인물에 버젓이 있는데 이 김기종의 발언과 문재인 대표의 발언에 어떤 차이가 있냐고 질문한 것인데 여기에 어디, 여기 어디에 허위 사실이 있는지 답변을 해주기 바랍니다. 문재인 대표는 작년 팔월 이십오일에도 본인의 세월호 참사의 도의적 책임을 언급한 데 대해서 명예훼손 혐의로, 혐의로 고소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검찰만 짜증내게 했고, 검찰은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고소거리를 가져와서 피곤하게 하느냐 하고 무혐의 처분을 했습니다.
하여 문재인 대표에게 다시 요청을 드립니다. 정치 신념에 따른, 정치 소신에 따른 충돌을 정치로 풀지 못하고 법을 동원해서 풀려고 하는 그런 정치인의 정신세계는 그 정체가 무엇이냐. 법적 고소고발을 남발하는 국회의원은 국회의원보다 변호사가 제격이라고 생각합니다. 문재인 대표는 국회의원직을 사퇴하고 변호사 사무실을 개업하기를 권합니다. 아울러서 고소왕 징계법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리면, 악의적 동료 의원에 대한 악의적 고소 고발을 했는데 두 번 이상 무혐의 무죄가 나올 경우에 이를 동료 국회의원에 대한 악의적 공격으로 간주하고 국회 윤리위원회에서 제소하고 징계할 수 있는 조항을 추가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국회법 제백오십오 조의 징계 조항을 추가하는 것입니다. 아, 때문에 이 징계 조항이 추가가 되면 악의적 고소를 남발하는 문재인 의원 같은 국회의원을 국회 차원에서 징계할 수 있는 근거가 생기기 때문에 이 법안을 국회 고소왕 징계법으로 명명하였음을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